안녕하세요. 중고차 일 번지의 김로이 팀장입니다. 오늘 독일 삼 사는 너무 질리는데 좀 더 럭셔리하면서도 준대형 사이즈의 하차감 느낄 수 있을 만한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앞에 보시는 이 차량은 볼보의 에스 구십 차량입니다. 현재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큼지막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디젤 아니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요. 티 파이브 인스크립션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최상위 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천 씨씨의 가솔린 엔진의 마력수도 이백오십 마력으로 인해서 답답함 없고요. 연비도 공인연비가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데 고속에서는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 인스크립션 신차가가 육천대가 아닙니다. 가장 높았기 때문에 칠천 초반대 형성이 되어 있었고요. 이어서 이 차량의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면은 이천십칠 년 삼월에 출고됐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입니다. 이어서 성능 기록부 한번 보시면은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불량 없이 깔끔한 성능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 차량 내 차 피해가 영 원입니다. 진짜 완전 무사고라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자, 신차 출고가 무려 칠천 초반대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판매하고 있는 금액 거의 반값입니다. 삼천이백사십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멋있는 블랙바디의 속살, 실내 같은 경우에는 현재 브라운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아름답다고 볼 수가 있고요. 빠르게 외관 먼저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영상으로 보셨을 때 어떠셨나요? 신형 디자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년, 뭐 이십삼 년, 내년까지도 디자인 변경이 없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걸 만약 구매해서 가시면은 다음날에 끌고 나가시잖아요. 신차 뽑았냐는 오해를 받을 수도 있는 정말 장점을 가지고 있는 신형입니다. 자, 빠르게 전면부부터 한번 보시면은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약간 백상아리를 연상케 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 게 이 크롬의 세로 그릴, 정말 멋있지 않나요? 이 마세라티를 연상케 하는 정말 화려함을 가지고 있는 그릴이고요. 이어서 지금 헤드램프 한번 보시면은 지금 full 엘이디 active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밤에 주행하실 때 시안성이 일반 에이치아이디와 엘이디와는 차원이 다르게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신 것처럼 데이라이트는 토르망치를 연상케 하는 T자 모양의 데이라이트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어서 컨디션, 외관 컨디션에 대해서는 오늘 크게 언급을 하지 않을게요. 왜냐? 지금 본네트에도 스톤 칩이 생각보다 별로 안 보이고요. 지금 광 상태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자, 이어서 지금 그릴 가운데에 설명 못 드렸는데 현재 전방 카메라 탑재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은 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개등은 보여지지 않지만 현재 크롬 몰딩으로 인해서 좀 더 럭셔리함을 전면부에서 강조했다고 볼 수 있고요. 빠르게 저랑 같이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타이어 인치가 상당히 큼지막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 전에 지금 앞뒤 타이어는 고가의 제품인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 한번 봐드리면은 어우, 지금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팔, 구십 퍼센트 정도 거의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그리고 인스크립션 휠이 아닙니다. 이 R 디자인의 휠이기 때문에 이 벤츠로 치면은 마차 휠을 가장 선호하실 텐데 이 볼보에서는 이 R 디자인의 휠을 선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측면 라인 보셔도 이 측면부에서 밋밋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게 지금 필러 부분이나 이 하단부 스커트 쪽에 크롬 몰딩이 한 번 더 섞여 있기 때문에 이 블랙 바디와 크롬 조합은 럭셔리함의 끝판왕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캐치에는 터치 방식의 컴포트 액세스로 눌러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열 수 있는 방식이고요. 이어서 위쪽 한번 보시면은 현재 썬루프와 샤크 안테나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빠르게 뒷타이어 잔여량도 한번 봐드리면은 네, 뒤에도 동일하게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차량은 후륜구동이 아니기 때문에 다가올 겨울철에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저랑 같이 빠르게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이 전면부도 그랬고 후면부도 그랬지만 이 차량은 페이스리프트가 크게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이 년식이랑 비교해봐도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신형 효과 확 볼 수 있는 메리트 있는 차량인데요. 현재 테일 램프 디자인 한번 보시면 디귿자의 신형 램프는 물론이고 현재 엘이디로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볼보의 마크가 아닌 이 엠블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 제네시스를 보면 아시겠죠. 이 엠블럼 작업된 차들이 요즘 정말 멋있지 않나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단부 쪽 내려오시면은 양쪽으로 사각 티비 큼지막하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 건데 현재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트렁크 내장재 한번 보시면은 아우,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뭐 말할 것도 없었고요. 지금 플라스틱도 손상된 부위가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되게 깊숙하게 빠져있기 때문에 골프백 무난하게 두세 개는 들어갈 것 같고요. 자, 지금까지 이 볼보 에스 구십 차량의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습니다. 지금 삼천 초반대의 신형 디자인의 가솔린, 너무나도 매력적이었습니다. 빠르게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영상으로 보셨던 것처럼 밖에는 시크한 블랙과 크롬이었다면 실내에서는 화사한 브라운을 만나볼 수가 있었고요. 이어서 지금 천장 내장재부터 지금 도어 트림 쪽에 절반 정도는 지금 블랙 컬러로 들어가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의 도어 트림부터는 따뜻한 브라운 톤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지금 이 가죽 부분 보시면은 이쪽만 아니라 지금 대시보드나 곳곳에 탄색상의 스티치까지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은 물론이고요. 이어서 스피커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자, 바워스 앤 윌킨스라고 해서 신형 칠 시리즈에 들어가는 정말 고품격 스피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네이버에 바워스 앤 윌킨스 검색만 한번 해보세요. 정말 비싼 스피커인데 음질에 대해서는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고요. 이어서 버튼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유광 블랙으로 인해서 이 브라운과 너무나도 매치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의 차일드 락 기능과 현재 메모리 시트가 보여지고 있죠. 지금 조수석에도 동일하게 메모리 시트가 이 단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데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까지도 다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타트 버튼이 생소하지만 요 가운데 기어 노브 아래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왼쪽으로 스크롤하게 되면 꺼지고요. 브레이크를 밟고 오른쪽으로 돌리면은 시동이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시동을 걸었는데요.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이다 보니 정말 정숙하고요. 진동과 소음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휘발유 정말 선호하시죠? 이 기회에 정말 놓치면 안 되는 게 지금 디젤 모델의 하이 트림도 생각보다 비쌉니다. 삼천 초반대에 나와 있는데 지금 가솔린의 인스크립션 가장 풀옵션 차량이 삼천 초반에 나왔으니까 메리트가 있고요. 빠르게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어서 계기판은 현재 전자식 계기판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차량에 누가 탑승해서 안전벨트를 안 맸는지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경고등 나와 있는 거 없고요. 현재 정확한 키로수 십일만 팔천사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어서 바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은 사용감 현저히 적은 모습 눈으로도 확인 가능하실 텐데요. 이어서 왼쪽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 해서 정속주행 장치인데 앞차 간의 간격까지 조절해주는 기능이고요. 이어서 우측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왼쪽으로 한번 보시면 현재 오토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상단부에는 auto high beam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한번 왼쪽에는 현재 전동 트렁크와 히든 포켓 정도 만나볼 수가 있고요. 빠르게 가운데로 넘어오실게요. 자, 가운데로 넘어왔는데 가장 먼저 눈에 띄던 거는 대시보드 위에 있는 전동 트위터 같은 고품격이 느껴지는 스피커를 볼 수가 있고요. 한 번 더 바워스 앤 윌킨스라는 엠블럼과 함께 아름다운 모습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제가 말씀 못 드린 부분이 있는데 대시보드 왼쪽에 한번 보시면은 현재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마저 디스플레이 보시면은 상당히 길쭉한 큼지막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후방 카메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신 것처럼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정말 매끄럽게 작동이 되고 있고요. 이어서 around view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삼백육십 도를 누르게 되면은 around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park-in과 park-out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park-in을 누르게 되시면은 주차 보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옆에 park-out 같은 경우에는 출차하실 때도 출차 보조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에 보시면은 지금 에어컨 공조기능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운전석에는 열선 핸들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조수석에도 동일하게 열선과 통풍 시트 전부 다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이 홈키를 누르셨을 때 수많은 옵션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차량 상태에 들어가셔서 차량 관리를 하실 수도 있고요. 우측으로 넘기게 되면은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까지 탑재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 넘기시면은 정말 많은 옵션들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안전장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안전의 대명사답게 꽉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 이어서 위쪽부터 한번 보시면은 차선 유지 보조장치와 이 밑에 같은 경우에는 앞차 간의 거리 경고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교차 트래픽 경고와 그 다음 하단부로 쭉 내려오시면은 도로 표지판 정보까지도 나오는 기능이고요. 이 블리스는 다들 아실 겁니다. 사각지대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외에도 지금 다양한 기능 충분히 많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 쪽 내려오시면은 비상등 버튼도 이 간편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굳이 멀리서 이렇게 누를 필요 없이 정말 편안하게 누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 벤트도 정말 큼직하기 때문에 빠르게 쿨링과 히팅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center fascia 디자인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었는데 이 몰딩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고급스러운 우드톤인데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살짝 바게트 빵을 연상케 하고 있는데 이 시트와 너무나도 찰떡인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어서 마저 내려오시면 기어 노브 밑쪽으로 스타트 버튼 밑으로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스크롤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광활한 컵 홀더 보여주고 있는데요. 세 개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요거를 닫게 되면 좀 더 모던하게 이용을 할 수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 쪽 내려오시면 armrest에는 생각보다 깊숙한 수납 공간에 유에스비 포트 두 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상단부로 올라오시면은 frameless 룸미러, 거기 이씨엠 기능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위쪽 올라오시면은 현재 썬루프 정상 작동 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아, 너무 매끄럽습니다. 이 고장날 것 같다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 열 살펴봤습니다. 빠르게 이 열도 살펴볼게요. 자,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제가 지금 가장 두꺼운 패딩을 입고 뒤에 탑승했는데 너무나도 쾌적합니다. 보신 것처럼 지금 B필러랑 맞물려 있지만 legroom, 헤드룸 충분한 여유 공간 만나볼 수가 있고요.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은하수 작업을 하셨을 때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이 블랙 내장재와 은하수 언제나 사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리고 이어서 지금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터치 스크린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독립 공조기인데 여기서 바람 세기나 온도를 설정할 수 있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 벤트가 이 하단부에 뿐만이 아니라 B필러에도 추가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빠른 쿨링과 히팅에도 충분한 도움을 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armrest도 더욱더 메리트입니다. 지금 non-slip 패드가 따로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 탑승하신 분들의 핸드폰이나 지갑 놓기 정말 딱이고요. 이어서 이 버튼을 누르면 또 한 번의 수납 공간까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앞에를 누르게 되면은 엣지 있게 나오는 컵 홀더까지 만나볼 수가 있고요. 가장 메리트라고 하면은 요 측방의 선 커튼이라고 볼 수 있는데 나의 피부까지도 지켜줄 수 있는 커튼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전반적으로 에스 구십 차량 한번 살펴봤습니다. 역시 인스크립션 풀옵션이라 그런지 옵션 또한 정말 빵빵했고요. 이 정도면은 삼천 초반대에 충분한 하차감과 안정성과 디자인 모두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매물은 적극적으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고요. 빠르게 앞으로 가서 엔진음까지 한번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 에스 구십 차량의 엔진룸 보고 계십니다. 빠르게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너무 조용하죠? 진짜 엔진 커버 떨림 현상도 보여지지 않았고요. 아, 요거 진짜 탐나네요. 이 삼천 초반대에 충분한 하차감을 느낄 수 있는 이 고급스러운 에스 구십 풀옵션 가솔린 차량을 다시 한번 금액 말씀드리면은 삼천이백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동급 비교해봐도 충분히 저렴하게 나왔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차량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일 번지 김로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